야담꽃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여보, 이게 무슨 소리야?
자객들이 방문을 박차고 들어온 그 순간 겁쟁이 남편은 어디 있었을까요?
아이고, 내 신세야. 덩치는 산만한 사내가 강아지가 짖기만 해도.
엄마야.
하고 마누라 치마폭 뒤로 숨습니다. 그런 겁쟁이 칠푼이한테 시집을 갔으니 소담의 속이 오죽했겠습니까? 동네 꼬마들한테도 맞고 다니는 이 바보 신랑을 데리고 평생 어떻게 사나 밤마다 펑펑 울고만 있었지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더했습니다. 기댈 곳이라곤 이 바보 남편뿐인데 그 남편이라는 작자가
마누라, 저기 쥐가 있어. 으, 무서워.
이러고 있으니 세상에 이런 한심한 서방이 어디 있습니까? 어느 날은 장터에 나갔다가 건달 무리한테 얻어맞고 돌아왔는데 얼굴이 퉁퉁 부어가지고 사람 형체를 못 알아볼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소담이 물었습니다.
여보, 당신 그러고도 남자야? 사내 대장부가. 왜 맞고만 다녀요?
그랬더니 돌쇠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들이 때리면 아픈데, 나도 때리면 그 사람들이 아프잖아. 난 사람 아프게 하는 거 싫어.
이 사람이 바보인지 성인군자인지 소담은 답답해서 지붕을 뚫고 하늘로 올라가고 싶었습니다. 속에서 천불이 나는데 이 인간은 멍하니 웃고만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살다 보면 내가 왜 이 사람이랑 살고 있나 싶을 때 있으시죠. 소담이가 딱 그 심정이었습니다. 목숨은 건졌는데 마음은 매일 죽어가는 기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한심한 남편 때문에 매일 울던 어느 여인의 기구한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바보 남편의 정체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럼 이 기구한 인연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조선 중기의 어느 시골 깊은 산골에 소담이라는 처녀가 살았습니다. 원래 이 처녀는 산골 출신이 아니었어요. 한양에 있는 명문가 교수였지요. 아버지는 이조판서를 지낸 청백리, 어머니는 안동 김씨 명문가 출신이었습니다. 소담이는 어릴 때부터 재원이었습니다. 천자문을 5살에 떼고 7살에 사서삼경을 읽었으며 10살이 되기 전에 시조 백수를 외웠지요. 아버지는 이런 딸을 무척 아꼈습니다.
우리 소담이가 남자였으면 장원급제는 따놓은 당상이었을 텐데.
이렇게 탄식하곤 했지요. 그런데 소담이가 20살 되던 해 집안에 날벼락이 떨어졌습니다. 아버지가 역모 사건에 휘말린 것입니다. 당시 조정에서는 권력 다툼이 극심했는데 아버지의 청렴함을 시기한 간신들이 거짓 상소를 올린 것이지요.
이조판서 박문수가 역모를 꾀하였사옵니다. 대역죄인을 엄벌해 주시옵소서.
임금은 노발대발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아버지는 역적이 되었고 집안 식솔들은 모조리 노비로 끌려갈 운명에 처했습니다. 삼족을 멸한다, 구족을 멸한다 하며 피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관군들이 집을 에워싸기 직전 어머니가 소담이를 불러 작은 보따리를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소담아, 여기 노잣돈과 옷가지가 있다. 당장 도망쳐라. 절대로 돌아보지 말고 최대한 멀리 가거라.
어머니, 어머니는요? 저 혼자 어떻게?
나와 내 아버지는 운명을 피할 수 없다. 하지만 너는 살아야 한다. 우리 가문의 핏줄을 이어야 하지 않겠느냐. 제발, 살아다오.
어머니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소담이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어머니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울음을 삼키며 뒷담을 넘어 어둠 속으로 뛰어갔습니다. 소담이는 밤새 달렸습니다. 맨발에 피가 나도록 온몸에 상처가 나도록 달렸습니다. 관군들의 추격을 피해 산을 넘고 강을 건넜지요. 보름을 그렇게 도망치다 보니 어느 깊은 산속 화전민 마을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칠 대로 지친 소담이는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배는 고프고 다리는 후들거리고 눈앞이 캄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숲속 나무 밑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한참을 기절해 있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누군가가 자기를 업고 가고 있었습니다. 곰같이 커다란 등짝이었습니다. 깜짝 놀라 소리를 질렀지요.
으악! 이게 누구야? 나 내려놔요?
그러자 그 커다란 사람이 움찔하더니 소담이를 살며시 내려놓고 멀찌감치 물러섰습니다.
아, 아이고, 놀랐니? 미안해. 내가 무서웠지? 헤헤.
돌아보니 산처럼 큰 덩치의 사내가 수줍게 웃으며 머리를 긁적이고 있었습니다. 온몸에 숯검정을 뒤집어 쓴 게 숯장수인 모양이었지요. 눈은 순하기 그지없고 웃음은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이 사내가 바로 돌쇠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바보 돌쇠라고 부르는 숯을 굽는 총각이었지요. 돌쇠는 산에서 쓰러져 있는 소담이를 발견하고 집으로 데려가는 중이었던 겁니다.
배고프지? 우리 집에 가면 밥 있어. 가자, 응?
소담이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사리판단이 부족한 것 같은 이 바보 같은 사내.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관군들한테 잡히면 죽는다. 일단 이 사내를 따라가서 몸을 숨기자.
돌쇠네 집은 산꼭대기 초가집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홀어머니 밑에서 숯을 구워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지요. 어머니도 병환이 깊어 곧 세상을 뜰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예쁜 아가씨를 데려왔어요.
뭐라고? 아가씨를?
병상에 누운 어머니가 소담이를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비록 누더기를 걸치고 있어도 소담이의 자태는 범상치 않았거든요. 손끝이 곱고 말씨가 고우니 분명 양반집 교수라는 걸 대번에 알아본 것이지요.
아가씨, 혹시 무슨 사연이 있으신 게 아니오?
소담이는 할머니의 눈빛에서 진심 어린 걱정을 느꼈습니다. 울음이 복받쳐 올랐지요. 그간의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역모에 휘말려 집안이 풍비박산 났다는 것, 관군들에게 쫓기고 있다는 것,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것. 할머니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소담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가씨, 이 늙은이에게 한 가지 청이 있소.
무슨 청이십니까?
우리 돌쇠 보다시피 모자란 놈이요. 내가 죽고 나면 저 애가 혼자서 어찌 살겠소. 아가씨가 이 아이 마누라가 되어주면 안 되겠소. 그러면 아가씨도 신분을 숨길 수 있고 우리 돌쇠도 짝을 얻는 것이니.
소담이는 망설였습니다. 한양 명문가 교수가 산골 바보 숫장수와 부부가 된다니 이게 말이나 됩니까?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마당에 체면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돌쇠 서방님 마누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담이와 돌쇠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로부터 열흘 뒤에 눈을 감았지요. 마지막으로 소담이 손을 잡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맙소, 아가씨. 우리 돌쇠 잘 부탁하오. 저 아이 겉보기와 달리 좋은 아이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소담이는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목숨을 구해준 건 고맙지만 막상 살아보니 이 남편 정말 꼴불견이 따로 없었습니다. 대체 어느 정도였냐고요? 돌쇠는 그야말로 동네북이었습니다. 아니, 동네북도 이렇게 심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장터에 숯을 팔러 나가면 건달들이 다가와서
야, 돌쇠, 너 덩치값 좀 해라. 그 덩치에 힘 하나 못 쓰냐?
하며 머리통을 쥐어박았습니다. 그러면 돌쇠는
헤헤, 아파요. 형님들 그러지 마세요.
하며 머리를 감싸쥐고 도망가기 바빴지요. 어떨 때는 동네 7살 배기 꼬마한테도 맞고 왔습니다.
바보 돌쇠, 바보 돌쇠, 약오르지.
하며 돌멩이를 던지면 돌쇠는 맞으면서도
아야, 아야. 애들아, 그러지 마.
하며 도망만 갔습니다. 그 큰 덩치가 꼬마들한테 쫓겨다니는 꼴이라니 원. 소담이는 그런 남편이 창피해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어느 날 장터에서 돌아온 돌쇠가 또 얻어맞고 왔기에 한소리했지요.
당신은 사내대장부가 자존심도 없소? 왜 맨날 맞고만 다녀요?
나는 싸우는 거 무서워.
피 보는 거 싫어. 그리고 나도 때리면 그 사람들이 아플 거잖아.
아니, 당신이 아픈 건 괜찮고 남이 아픈 건 안 괜찮다는 거예요?
응.
소담이는 기가 막혔습니다. 한심하다 못해 원수 같았습니다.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런 등신 같은 위인을 서방이라고 모시고 사나 밤마다 베개를 적셨습니다. 더 기막힌 건 돌쇠의 겁쟁이 행각이었습니다. 밤에 쥐가 지나가면
마누라, 마누라. 쥐다, 쥐.
하며 이불을 뒤집어 쓰고 벌벌 떨었습니다. 천둥이 치면
으아, 하늘이 무너진다.
하며 아궁이 밑으로 기어들어갔습니다. 아니, 그 덩치가 어떻게 아궁이에 들어가는지도 신기했지요. 심지어 개가 짖는 소리에도 기절하는 시늉을 했습니다.
으아, 개다. 무서워.
그러고는 소담이 치마폭 뒤에 숨어서 고개도 못 들었습니다. 어르신들, 남편이 이 꼴이면 마누라 속이 어떻겠습니까? 소담이는 한숨만 푹푹 쉬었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지요. 신분을 숨기고 살아야 하는 처지에 이 바보 남편이라도 곁에 있어야 했으니까요. 그렇게 몇 달을 살았습니다. 매일 한심한 남편 뒷바라지하며 내 팔자가 왜 이러나 한탄하며 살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드디어 운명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소담이를 끈질기게 쫓던 관군들이 산속까지 들이닥친 겁니다. 그날은 유난히 달이 밝은 밤이었습니다. 소담이와 돌쇠가 막 잠자리에 들려던 참이었지요. 그런데 갑자기 밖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누라. 무슨 소리 안 났어?
쉿, 조용히 해요.
소담이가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바람 소리인가 싶었는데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사람 발자국 소리였습니다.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순간 소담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관군? 몇 달 동안 무사했는데 결국 찾아온 건가?
그때였습니다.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방문이 박살나며 검은 옷을 입은 자객 3명이 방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역적의 딸 소담이가 여기 숨어 있다고 들었다.
살기등등한 눈빛들이 소담이를 노려보았습니다. 손에는 번뜩이는 비수가 들려 있었지요.
순순히 따라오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하지만 저항하면 여기서 끝장을 보겠다.
자객 두목이 칼끝으로 소담이 목을 겨누었습니다. 소담이는 너무 무서워서 비명도 지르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은 것처럼 꼼짝도 할 수 없었지요. 아, 여기서 죽는구나. 이렇게 끝인가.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돌쇠는 뭘 하고 있었을까요?
으, 무서워. 무서워. 나쁜 사람들이야.
예상대로 이불을 뒤집어 쓰고 구석에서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자객들이 비웃었지요.
크하하. 저게 내 남편이냐? 저런 겁쟁이 바보가?
역적의 딸이 바보한테 시집을 갔군. 팔자도 더럽다.
소담이는 치욕스러우면서도 절망스러웠습니다. 그래, 저 바보한테 무얼 기대하겠나. 처음부터 혼자였던 거야. 자객 두목이 칼을 치켜들었습니다.
자, 이제 끝내지. 내 머리를 베어 조정에 바치면 우리는 큰 상을 받겠지.
소담이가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이게 내 인생의 마지막인가. 그때였습니다.
칼을 거두시오.
낮고 묵직한 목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자객들이 멈칫했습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은 놀랍게도 이불을 쓰고 있던 돌쇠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돌쇠의 눈빛이 달라졌거든요. 그것은 바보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돌쇠가 천천히 이불을 걷고 일어섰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아까까지 벌벌 떨던 그 바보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지금 서 있는 것은 한 마리 호랑이였습니다. 아니, 잠에서 깨어난 용이었습니다.
내 아내에게서 그 더러운 칼을 거두시오.
돌쇠의 목소리는 더 이상 바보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동굴처럼 깊고 쇳덩이처럼 묵직하며 서릿발처럼 차가운 목소리였지요. 자객들이 순간 움찔했습니다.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한 것입니다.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 뭔가 이상했습니다. 분명 바보였는데 저 눈빛은 뭐지? 하지만 두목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자신들은 조정에서 특별히 훈련받은 암살자들. 설마 산골 숫장수 따위에게 밀리겠는가.
크하하. 뭐야, 이 바보가 겁을 주려고? 목소리 좀 낮춘다고 무서울 줄 알았냐?
형님, 저놈 눈빛이 좀 이상한데요.
시끄러. 겁쟁이 바보가 뭘 어쩌겠어. 저놈부터 처리하고 계집을 잡아.
두목의 명령에 자객 하나가 먼저 돌쇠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번개처럼 빠른 칼날이 돌쇠의 목을 노렸습니다. 소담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여보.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돌쇠가 고개를 살짝 비틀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조금 머리카락 한 올 차이로 칼날이 돌쇠 귀를 스치며 허공을 갈랐습니다.
뭐야?
자객이 당황한 사이 돌쇠의 손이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퍽! 자객의 손목을 정확하게 가격했습니다.
으악.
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자객이 손목을 부여잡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내 손목, 내 손목이.
돌쇠가 그 자객의 멱살을 잡아들어 올렸습니다. 산만한 덩치에 걸맞은 괴력이었습니다. 자객의 두 발이 허공에서 대롱대롱 매달렸지요.
살려줘.
돌쇠가 그 자객을 벽 쪽으로 내던졌습니다. 쿵! 흙벽에 처박힌 자객이 그대로 기절했습니다. 일 한만에 한 놈이 나가 떨어졌습니다. 나머지 두 자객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야 저놈. 바보 아니었어?
형님, 저는 보통이 아닙니다.
닥쳐. 둘이 동시에 덤벼.
두목과 나머지 자객이 양쪽에서 동시에 달려들었습니다. 왼쪽에서 칼이, 오른쪽에서 비수가 날아왔습니다. 피할 틈이 없는 협공이었습니다. 소담이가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이번엔 정말 끝이다. 그때 돌쇠가 밥상 위에 놓인 젓가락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고작 젓가락 하나를.
젓가락으로 뭘 어쩌려고. 미쳤나?
자객 두목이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비웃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돌쇠가 젓가락을 휙 휘둘렀습니다. 그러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챙! 자객의 칼이 두 동강 났습니다. 나무 젓가락에 쇠칼이 잘린 겁니다.
이게 무슨...
자객이 경악하는 사이 돌쇠의 젓가락이 번개처럼 그의 목을 찔렀습니다. 정확히 기절혈을 노린 공격이었습니다.
크.
두 번째 자객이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두목 하나. 두목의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이자는 바보가 아니다. 괴물이다.
너 대체 정체가 뭐냐? 산골 숫장수가 어떻게 이런 무공을.
돌쇠가 천천히 두목에게 다가갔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마치 사냥감을 몰아가는 맹수처럼.
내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소.
두목이 뒷걸음질 쳤습니다. 등이 벽에 닿았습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습니다.
오지 마. 한 발짝만 더 오면 인연을 죽인다.
두목이 소담이에게 칼을 겨눴습니다. 최후의 발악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쇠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천천히, 더 위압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내 아내를 건드리면
돌쇠의 눈에서 살기가 번뜩였습니다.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뼈도 못 추리게 해주겠소.
그 말에 담긴 사리가 어찌나 무시무시했던지 두목의 손에서 칼이 저절로 떨어졌습니다. 덜컹.
살려줘. 잘못했다. 우리가 잘못했어.
두목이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조금 전까지 위세등등하던 암살자가 어린아이처럼 울며 빌었습니다. 돌쇠가 젓가락을 들어 올렸습니다. 두목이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런데 돌쇠가 젓가락을 촛불 쪽으로 휘둘렀습니다. 팟! 촛불이 꺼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둔탁한 소리가 한 번 들렸습니다.
억.
그리고 쿵 하고 무언가 쓰러지는 소리. 잠시 후 소담이가 떨리는 손으로 부싯돌을 찾아 불을 붙였습니다. 다시 밝아진 방 안 풍경은 자객 3명이 모두 바닥에 뒹굴고 있었습니다. 두목도 예외 없이 기절해 있었지요. 목에는 정확하게 기절혈을 맞은 흔적이 있었습니다. 죽이지 않고 기절만 시킨 겁니다. 그것도 어둠 속에서 젓가락 하나로. 그리고 돌쇠는 태연하게 젓가락으로 머리를 긁적이며 서 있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부인, 다치진 않았소?
소담이는 입이 딱 벌어졌습니다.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젓가락 하나로 칼든 자객 셋을 제압하다니. 그것도 죽이지 않고 기절만 시키다니. 이건 인간의 경지가 아니었습니다.
당신, 대체 당신이 누구인 거죠?
돌쇠는 말없이 소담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그동안 숨겨왔던 깊은 사연이 담겨 있었습니다. 소담이가 지금까지 알던 바보 돌쇠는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눈빛 하나로 사람을 얼어붙게 만드는 무시무시한 고수가.
세상에, 젓가락 하나로 칼든 자객셋을 제압하다니요. 도대체 당신 정체가 뭡니까?
돌쇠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인, 이제 제 본래 이름을 알려드려야겠습니다. 저는 돌쇠가 아닙니다. 제 본명은 백동수, 선대 왕을 모시던 어전 호위무사였습니다.
소담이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어전 호위무사.
백동수, 그 이름은 소담이도 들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선대 왕 시절 조선 제1의 검객이라 불리던 전설적인 인물, 칼 한 자루로 적 수백 명을 물리쳤다는 그 무시무시한 장군.
그 백동수 장군이 당신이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백동수가 먼 곳을 바라보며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15년 전 저는 선왕 전하를 목숨 걸고 모시고 있었습니다. 전하께서는 성군이셨지요. 백성을 사랑하고 청렴한 신하들을 아끼셨습니다. 그런데
백동수의 눈에 분노와 슬픔이 교차했습니다.
간신들이 전하를 독살했습니다. 저는 그 현장을 목격했지만 늦었습니다. 독살을 당한 전하를 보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복수를 다짐하며 칼을 뽑았습니다. 간신들을 모두 베어버리겠다고 맹세했지요. 하지만 복수를 위해 칼을 들면 저 역시 살인자가 됩니다. 피는 피를 부르고 원한은 원한을 낳지요. 전하께서 바라셨던 것은 그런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백동수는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벼슬도 명예도 심지어 자신의 이름까지. 그리고 산속으로 들어가 숫장수 돌쇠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칼을 잡으면 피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겁쟁이처럼 굴었습니다. 싸움을 피하고 맞아도 맞서지 않았지요. 그렇게 하면 제 안의 살기가 깨어나지 않을 테니까요.
소담이는 그제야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왜 돌쇠가 그토록 겁쟁이처럼 굴었는지, 왜 맞으면서도 맞서지 않았는지. 그것은 무능력이 아니라 엄청난 절제력이었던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저 아이 겉보기와 달리 좋은 아이여.
시어머니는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돌쇠의 정체를. 백동수가 소담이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거친 손으로 소담이 손을 부드럽게 감싸쥐었습니다.
부인, 그동안 못난 지아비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소. 그동안 바보 남편이라고 손가락질 받으며 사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소.
당신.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오늘 자객들이 부인을 해치려 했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숨어 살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이 있다는 것을.
백동수가 소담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이제부터 제 목숨을 바쳐 부인을 지키겠습니다. 누가 부인을 해치려 하든 제가 막아서겠습니다. 그것이 제가 다시 칼을 드는 이유입니다.
소담이는 그 듬직한 품에 안겨 펑펑 울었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서러움이, 오해가, 분노가 눈물이 되어 쏟아졌습니다.
바보, 진짜 바보야. 왜 진작 말 안 했어요?
미안하오, 부인. 정말 미안하오.
그날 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진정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비로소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된 진짜 첫날 밤이었지요. 겁쟁이 칠푼이가 조선 제일검이었다니. 소담이 인생 이제부터 진짜 꽃길이 열린 겁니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백동수는 기절한 자객들을 마당 느티나무에 꽁꽁 묶어놓았습니다. 밤새 기절해 있던 자객들이 하나둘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지요. 두목이 먼저 눈을 떴습니다. 자신이 묶여 있다는 걸 깨닫자 발버둥을 쳤지요.
이게 뭐야? 당장 풀어.
그때 백동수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손에는 어젯밤 자객들을 제압했던 그 젓가락이 들려 있었지요. 두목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오지 마.
백동수가 두목 앞에 쪼그려 앉았습니다. 그리고 젓가락 끝으로 두목의 턱을 톡톡 건드렸습니다.
자, 이제 얘기 좀 해볼까.
뭘 말하라고.
너희를 누가 보냈나?
두목이 입을 꾹 다물었습니다. 아무리 무서워도 의뢰인을 불 수는 없다는 듯이. 백동수가 피식 웃었습니다.
말 안 해도 괜찮다. 대신
백동수가 젓가락으로 두목의 어깨를 톡 찔렀습니다. 아주 가볍게 팔이 앉은 것처럼.
으악.
두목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어깨 전체가 불에 타는 것 같은 고통이 밀려왔거든요.
이건 마혈이라는 혈도다. 온몸이 마비되면서 고통만 느껴지지. 한 시즌 정도 지나면 풀리는데 그동안 꽤 괴로울 거다.
백동수가 다시 젓가락을 들어 올렸습니다.
인체에는 이런 혈도가 360개가 넘는다. 하나씩 찔러볼까? 아, 걱정 마. 죽지는 않아. 죽고 싶어도 못 죽어.
두목의 얼굴이 흑빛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진심이다. 진짜로 360개를 다 찌를 사람이다.
말할게. 말할게. 제발 그만.
두목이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를 보낸 건 좌의정 민태호요. 역모 사건을 조작한 자가 바로 그자요.
민태호?
그렇소. 박문수 대감이 민태호의 비리를 조사하다가 역으로 당한 거요. 소담이가 살아있다는 소문이 돌자 입막음하려고 우릴 보낸 거요.
소담이가 옆에서 듣다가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지요.
그럼 아버지는 정말 억울하게.
백동수가 소담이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부인, 이제 진실을 알았소. 반드시 누명을 벗겨드리겠소.
백동수가 두목을 다시 노려보았습니다.
증거는 어디 있나?
민태호 서재에 장부가 있어. 뇌물 받은 기록, 조작한 문서 사본 다 거기 있어. 제발 살려만 주시오.
백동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좋아. 살려는 주지. 대신 네 놈들은 관가에 넘길 테니 그리 알아라.
그날 백동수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숨어 살지 않겠다고. 소담이 가문의 누명을 벗기고 반드시 진실을 밝히겠다고. 백동수는 예전 인맥을 동원했습니다. 아직도 선왕에게 충성하는 의로운 신하들이었습니다. 그들과 힘을 합쳐 간신의 비리를 낱낱이 파헤쳤습니다. 결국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소담이 아버지 이조판서 박문수는 역모와 아무 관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간신들의 비리를 조사하다가 모함을 받은 것이었지요. 임금은 크게 분노하여 간신들을 처형하고 박문수 가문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소담이는 더 이상 역적의 딸이 아니었습니다. 당당한 명문가의 교수로 돌아온 것입니다. 백동수 역시 어전 호위무사의 직위를 되찾았습니다. 아니, 그 이상이었습니다. 임금은 그의 충절을 높이 사서 장군의 벼슬까지 내렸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한양으로 올라가 떵떵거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대궐 근처의 번듯한 기와집에서 하인들 수십 명을 거느리고 살았지요. 백동수는 다시는 칼을 함부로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담이를 지킬 때만큼은 호랑이보다 무서운 장군이 되었지요. 누가 감히 장군 부인을 건드리겠습니까? 소담이는 이제 더 이상 남편을 한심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자랑스러워했지요.
우리 서방님은 조선 제1의 장군이시라오. 호호호.
그리고 그 화전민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소문이 돌았습니다. 바보 돌쇠가 실은 조선 제1의 장군이었다고. 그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은 땅을 치고 후회했습니다.
아이고, 그 바보 돌쇠가 장군님이었다니. 내가 그때 꿀밤 때린 건 죽을 죄를 졌네.
나도 돌멩이 던졌는데.
어떡하지?
우리 다 큰일 났어. 장군님이 복수하러 오시면 어쩌나.
하지만 백동수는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마을에 쌀과 돈을 보내주었지요. 자기를 괴롭힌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겉으로는 저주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강한 남자. 맞아도 맞서지 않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목숨도 바치는 남자. 이런 게 진짜 사내대장부 아니겠습니까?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가 따로 없네요. 남자의 진짜 능력은 사랑하는 여자를 지킬 때 나오는 법입니다. 여러분, 겉보기에 유순하고 겁 많아 보이는 사람이라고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원래 빈 수레가 요란하고 꽉 찬 독은 소리가 없는 법입니다. 진짜 고수는 자기가 고수라고 떠벌리지 않습니다. 조용히 때를 기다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능력을 발휘하지요. 평소엔 허허실실 웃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가족을 위해 슈퍼맨이 되는 우리네 아버지, 남편들 그들이야말로 숨겨진 고수들이 아닐까요? 지금 내 옆에 있는 남편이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만 본다고 너무 구박하지 마세요. 혹시 압니까? 가족에게 위기가 닥치면 리모컨 대신 전설의 검을 뽑아들지. 오늘 밤엔 남편 어깨 한번 주물러주며 당신만 믿어요 하고 기 좀 살려주시는 건 어떨까요? 아내의 그 한마디에 남편들은 100배 1000배의 힘이 솟는답니다. 오늘 들려드린 반전 있는 겁쟁이 남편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가슴이 뻥 뚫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천군만마와 같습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저 사람 만만하게 봤는데 알고 보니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 하고 느꼈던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이 겪은 반전 에피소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